제주 지방에는 오늘 한라산 성판악에 86mm의 비가 내렸고 제주시 31, 서귀포 26, 성산 39, 고산 9mm의 강수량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비는 내일 낮에는 한때 소강 상태를 보이겠지만 월요일까지 이어지겠고 산지에는 내일 밤 1에서 3cm의 눈이 쌓이겠습니다. 제주도 남부를 제외한 육상에는 강풍주의보가 내려졌고 해상에도 풍랑경보와 주의보가 내려지면서 마라도와 가파도 항로의 여객선 운항이 통제됐습니다. 기상청은 월요일 오후부터 해안 지역의 기온이 0도 안팎까지 떨어지면서 눈이 오겠고 수요일까지 이어지겠다고 예보했습니다. 측근 채용을 강요한 혐의로 기소된 제주 출신 김우남 전 한국마사회장의 1심 선고 공판이 다음 달 8일 수원지방법원 안양지원에서 열립니다. 제주시 을 선거구에서 3선 국회의원을 지낸 김우남 전 회장은 2021년 국회의원 시절 보좌관을 비서실장으로 특별 채용하라는 지시를 거부한 직원에게 폭언을 하고 채용 절차를 강요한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검찰은 강요 미수와 근로기준법 위반 혐의로 징역 2년을 구형했는데 김 전 회장은 직원이 채용 절차에 맞춰 업무를 수행하지 않아 질책한 것이라며 혐의를 부인했습니다. 서귀포시가 교통과 소방대책이 미흡하다며 불허했던 매일 올레시장 근처 주상복합 아파트를 7년 만에 허가했습니다. 서귀포시는 건설업체가 아파트 세대수를 130세대에서 90세대로 줄이고 도로변에 부지를 추가로 확보해 진입로와 출구를 분리하면서 교통체증이 줄고 소방차의 진입도 가능한 것으로 판단돼 건축 허가를 내줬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업체는 2017년 건축 허가가 나지 않자 행정소송을 냈다 패소했는데 이후에도 4차례나 건축 허가를 신청했다 취소하면서 교통과 소방대책을 보완했습니다. 제주 지역 직장인의 평균 급여가 전국에서 가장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양경숙 의원이 국세청에서 받은 자료에 따르면 재작년 제주 지역 근로자의 1인당 총급여액은 3,570만 원으로 전국 17개 시도 가운데 가장 낮았습니다. 제주는 2020년과 2021년에도 전국 최하위였습니다. 전국적으로는 울산이 4,736만 원으로 가장 높았고 다음으로는 서울과 세종시, 경기도 순이었습니다. 제주 지역의 아파트 매매 가격 하락세가 15개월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국부동산원이 발표한 1월 셋째 주 아파트 가격 동향에 따르면 제주 지역은 지난주에 비해 0.04% 하락했습니다.
제주 지역 아파트 매매 가격은 지난 2022년 8월 둘째 주에 0.05% 내린 뒤 12월 첫째 주에는 0.47% 내려 하락폭이 가장 컸고 지금까지 15개월째 하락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제주관광대학교의 졸업생 취업률이 제주 도내 대학 가운데 가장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대학정보 공시센터인 대학알림이가 2021년 8월과 2022년 2월 졸업생들의 취업률을 분석한 결과 도내 대학 가운데 가장 높았습니다. 뉴스데스크 제주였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